근데 이제 장기간에 걸쳐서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거는 좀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장기간에 걸쳐서 해야 되는 사람들은 동기부여를 항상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바로 서비스 만들어 보고 그러고 싶은데 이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공부하실 때 바로 서비스를 만들어 보면서 공부하시면 더 잘 되는 유형이랑, 아니면 좀 알고리즘 먼저 풀어보시면서 사고력을 기르고 나서 이제 그 후에 서비스를 만들어 보면 더 공부가 잘 되는 유형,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뉘는 것 같은데, 알고리즘 문제만 죽어라 푸는 분들은 동기부여가 점점 떨어져요. 예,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가, 프로그래밍 내가 문제 풀라고 프로그래밍 하나, 이렇게 동기부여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한테 뭐 조그만 보상을 주신다든지, 아니면 알고리즘 공부하다가 그걸로 간단한 텍스트 게임 같은 것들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아니면 뭐 재밌는 짓을 한다든지 그런 걸로 동기부여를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알고리즘 뭐 잘했다 그러면 그런 성적 같은 거 막 자랑도 하면서 그렇게 동기부여를 좀 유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프로그래밍 공부는 항상 동기부여가 중요해요. 이거 프로그래머는 평생 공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중간에 동기부여를 잃으면 언제라도 그만둬 버릴 수가 있거든요. 저도 슬럼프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는데 동기부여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알아서 동기부여를 찾으셔야 돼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자기한테 조그만 보상을 계속 주는 거, 그리고 조그만 그런 성취감을 느끼는 거, 그런 것들이 쌓이는 게 동기부여를 장기간으로 유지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단기간에 프로그래밍 잘하게 된 사람들도 결국 나중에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도 지금 공부하시는 분 외에도 앞으로도 계속 유지를 잘 해 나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 그림 또 보여드렸잖아요. 개판으로 그리긴 했는데 시작선과 목표선, 이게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지, 이렇게 가고 있는지, 이렇게 가고 있는지, 아니면 막 이렇게 꼬불꼬불 막 이렇게 가고 있는지 솔직히 이게 객관적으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사람 평생 이쪽으로 가서 평생 도달도 못하고, 아, 프로그래밍은 내가 죽을 정도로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건 노력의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이 방향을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하냐, 이거 아까 공부 방법론도 말씀드렸는데 스승님이 있으면 좀 좋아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자료를 찾아보세요. 뭐 제가 강의를 잘한다고 해서 저만 찾아보시지 마시고, 물론 제 강의 다 사주시면 thank you지만 제 스타일과 여러분 스타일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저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기 때문에 안 맞으면 뭐 다른 사람 강좌도 찾아보고 해서 이 길을 정확하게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온라인보다 실제 오프라인의 스승님이 있으면 더 좋기는 해요.
온라인은 이거 피드백을 받아서 내가 좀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위로 빠져나간다. 그러면 이걸 바로 잡아줄, 그런 오프라인 스승님이 더 이런 거 바로 잡는 데는 효과적이거든요. 이렇게 길을 벗어나면 바로 잡아줄. 그래서 오프라인 스승님을 구하시되, 근데 요즘 오프라인 스승님 구하기 힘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실 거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많이 보시고 최대한 많은 자료를 찾아보시고, 제가 자바스크립트나 web 쪽은 그거 알려드렸었죠. web 개발자 로드맵. 이거 보면 의욕이 많이 꺾인다고 하시는데 web 개발자 로드맵에서 이런 것들, 이런 게 여러분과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자료가 있는 거는 그나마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하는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이 길대로 했더니 적어도 평균은 가더라, 중간은 가더라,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는 여러분들한테 더 나은 이런 그 개발자 로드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대로 쭉 안 가고 여기 이렇게 노란색 왼쪽 것만 갔더니 더 효과적이었더라. 아니면 나는 왼쪽 거 갔다가 이쪽은 오른쪽 거 갔다가 다시 왼쪽 거 갔다가. 그런데 이건 해보기 전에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웬만한 사람들이 다 따라가는 이 길, 이 커리큘럼 그대로 쭉 따라가시는 게 중간은 가는 길이다. 난 그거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도박을 하시면 돼요. 도박을 하셔서 자기만의 길을 가셔서 여기 끝에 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는 거죠. 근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간 길을 따라가면 적어도 아무리 이렇게 가더라도 최종적으로 여기 도착은 해요. 그래서 만약에 스승님이 없다, 오프라인 스승님이 없다 하시면 저런 것들, 공부 방법 같은 거를 많이 찾아보세요. 강조드리고 싶은 게 실전과 최대한 비슷한 경험을 하셔야 돼요. 제가 2017년에 돈을 벌기 시작했죠. 그리고 2018년에 책을 썼는데 2017년, 2018년 엄청나게 많은 경험을 했고, 제가 처음에 친구랑 남의 거 외주해서 이렇게 제작해주는 거, 남의 거 제작해주는 그거를 했고, 그 다음부터도 그런 비슷한 경험, 그리고 외주랑 스타트업 창업, 이 두 개를 했어요. 이게 그냥 입사하는 것보다 더 저는 효율적이었다고는 생각하는데, 아마 이 길은 근데 좀 처음에 대부분의 분들은 걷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면 그냥 취업을 하시는 게 좋고, 왜냐면 모든 게 독학보다는 나아요. 이 세 개가 독학보다는 나아요. 왜냐면 이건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자기가 그냥 딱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거든요. 운동 같은 거 힘들잖아요. 그러면 자꾸 머릿속에서 아, 나 그만할래, 10개만 할래 이러는데, 외주, 스타트업, 창업, 그 다음에 취업, 이 세 개를 하면 거의 이런 거예요. 운동할 때 나는 10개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20개를 시켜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자꾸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일이 더 들어오거든요. 나의 한계를 자꾸 시험하고 한계를 뛰어넘게 강요해요. 이런 일을 하면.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예기치 못한 새로운 거를 하게 돼가지고, 예. 그래서 독학보다는 무조건 이런 경험을 쌓을 수 있으면 이런 경험을 쌓으셔야 돼요. 차라리 막 해커톤 이런 거 있죠. 예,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랑 스터디를 하든지 해커톤을 하든지, 예, 자기 자신 그 틀에 갇히지 말고 그 틀을 강제로 <laughs> 예, 벗어나게 하는 그런 것들에 뛰어드셔야 되고, 이런 거 도저히 없다, 도저히 없다 하시면 제가 항상 추천드린 게 블로그 같은 거 만들기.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방문할 수 있는 거, 예, 그런 걸 만들어 보셔야 돼요. 그게 그나마 실전과 비슷하거든요. 사람들이 그 한 명이라도 이용하면 이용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새로운 고민들이 나와요. 독학할 때는 하지 못했던 고민들이 생기거든요. 이 사용자를 어떻게 하면 더 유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경험을 시켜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계속 있는데 뭐 서비스를 업데이트할 수 있을까? 예. 옛날 방식 있죠. 막 그 서비스 점검 중에서 3시간 뒤에 찾아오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요즘 안 먹혀요. 이런 건 진짜 대기업들이나 할 수 있고, 요즘 회사들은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무중단 배포 그런 걸로 이제 사람들이 있는데 그냥 몰래 싹 바꿔버리거나 아니면 뭐 WebSocket 같은 걸로 싹 바꿔버리거나. 예. 그래서 블로그 같은 거, 저도 블로그, 제로초 블로그 막 이제 1년에 한 100만 명씩 들어오잖아요. 블로그 같은 거 할 때 저도 항상 고민을 해요. 지금 분명히 블로그 제 글 보면서 읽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게 피해를 안 주면서 어떻게 블로그 컨텐츠를 업데이트할까? 블로그 디자인을 수정할까? 제가 이거를 2016년, 2017년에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거의 실전과 비슷한 경험이죠, 이게. 실전에서도 여러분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으면 이 서비스 점검 중 이거 안 띄우고 어떻게 무중단 배포를 할까? 그러면서 이제 테스팅도 하게 되고 CI/CD, Continuous Integration, Continuous Deployment 뭐 이런 거 익히게 되고, 이거 하다 보면 리눅스 하게 되고 막 도커 하게 되고 쿠버네티스 하게 되고, 예, 꼬리를 물고 그냥 끊임없이 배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실제 사용자가 한 명이라도 있는 서비스를, 근데 그런 거 만들기 힘들어요, 솔직히. 그래서 블로그가 그나마 제일 나아요. 블로그 글 아무거나 쓰고 커뮤니티에다 올리면 실제 사용자가 한 명이라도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 딱 나오는 순간 바로, 예, 여러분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실 때 일단 뭐 이 프로그래밍 사고력을 기르시고 나서 실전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생각의 정리는 왜 추가를 했냐면, 제가 어떻게 그 프로그래밍을 좀 빨리 익히고 그랬을까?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순서도 그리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라. 프로그래머는 머릿속에서 생각해서 이게 키보드를 쫙 뽑아내는 그게 멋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개판으로 만드느니 아니면 손으로 그냥 다 써서 정확하게 만들고 에러 없이 만드는 게 더 훌륭한 프로그래머예요. 겁먹든 프로그래머가 되지 마시고, 정확하게 생각을 해서 정확한 프로그램, 올바른 프로그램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생각에 정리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생각 정리 시간. 저는 이거를 이제 또 블로그에다가 강좌글, 제가 강좌글 쓰려고 강좌글 쓴 게 아니라 그게 처음에는 제 생각 정리였어요. 제가 그냥 그거를 강좌글 형식으로 쭉 쓰면서 처음에는 틀린 것도 많았죠. 그래서 틀린 거 많아서 막 사람들이랑 싸우고 욕도 먹고 그랬었는데, 그러면서 점점 틀린 것들 고쳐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 글로 적다 보면 무조건 생각이 정리가 돼요. 생각이 뒤죽박죽인데 글을 쓰면 그거 조현병 환자처럼 글 써지거든요. 완전 이쪽 갔다가 저쪽 갔다가. 근데 그러면 남들한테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제대로 된 블로그 글을 쓰려면 생각 정리를 해야 되고, 그 시간을 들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마지막으로 남들에게 보여주셔야 돼요. 이게 남들에게 보여줘서 피드백을 받는 게 피드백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피드백을 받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피드백을 받는다는 사실. 피드백 자체는 뭐 물론 받으면 좋긴 한데 그거보다 피드백 받는다는 사실, 이게 더 중요해요. 이게 있어야 생각을 진짜 제대로 정리해요. 이게 전반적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 공통점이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어야지 빠르게 익힐 수가 있어요. 진짜 독학을 하면 진짜 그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 예. 자신과의 싸움을 할 때는 엄청 흐지부지 되기가 쉬워요. 예. 세상에서 가장 <laughs> 약한 게 자신의 의지력인 것 같아요. 제 의지력. 예. 그거를 극복하려면, 남들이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내 서비스를 봐야 되고 내 글을 봐야 되고, 공유도 자주 해주셔야 되고, 그래야지만 이 프로그래밍 공부를 빠르게 하면서 동기부여도 되면서, 정확한 길로 갈 수 있는 뭐 일석삼조? 다른 사람을 이용하셔야 돼요. 이 대한민국만 해도 5천만 명이 있고 프로그래머만 해도 10만 명 이상이 있는데, 그 사람들 익명이라고 그 사람들, 온라인 세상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들을 이용을 하세요.
그 사람들을 내 고객이라고 가정을 하고, 실제 고객은 아니지만 고객이라고 가정을 하고 또는 내 글의 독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그 프로그래밍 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프로그래밍 진짜 혼자서 만들다 보면 아, 이거 좀 개판으로 짜도 되겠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한 명이라도 본다, 한 명이라도 내 코드를 본다 그러면 완전 코드 퀄리티가 달라지거든요. 코드 리뷰도 최대한 많이 받으시고 남의 코드도 많이 보세요. 제가 지금은 그걸 알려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공부법 중에서 이 올바른 길로 가는 거, 혼자서 이 올바른 길을 찾아가는 거. 그래서 남들의 눈을 사용해야지만 최대한 자기가 자기 능력껏 그 코드를 뽑아내게 되고, 피드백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되고, 남의 코드 많이 보면 거기서 취할 것들, 남의 코드들에 이렇게 남의 코드들 많이 보면 볼수록 막 새로운 것들 발견해요. 자기의 생각 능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기보다 못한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거든요. 저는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코딩을 하는데 가끔씩 저보다 코딩 못하는 사람이 독특한 방법으로 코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보면 아, 이거 괜찮다. 이거 난 생각을 못했었는데 신기하게 했네? 나도 한번 써봐야지 해서 그렇게 다 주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코드를 최대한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쌓여서 다 공부법이 되는 거고요. 네네. 댕기님이 지금 댓글에서 정리를 해주셨는데 1번 기계처럼 생각하는 사고방식을 키우고, 순서도 같은 거 그려서 손으로라도 그려서 머릿속으로 처음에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게 프로그래밍 처음 하는 사람은 머릿속으로 안 돼요. 워낙 생각하는 그런 훈련이 안 돼 있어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손으로라도 내가 컴퓨터다, 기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순서도를 그리시고 남들의 눈을 이용하세요. 2번은 이제 동기부여도인데 남들의 눈을 이용해서 자기 동기부여 최대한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게. 남들의 눈이 있어야만 열심히 할 수 있다. 그거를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실전 경험 많이 쌓으시고 남의 코드 많이 보시고.